이 능은 신라 제46대 문성왕이 묻힌 곳으로 알려져 있다. 문성왕은 신무왕의 태자로 왕위에 올랐다. 재위 기간에 귀족 세력의 도전과 연이어 발생한 난으로 왕권 유지 큰 어려움을 겪었다. 그런 와중에 문성왕은 불교 진흥에 관심을 가졌다. 신병이 위중해지자 작은아버지인 서불한 의정에게 왕위를 잇게 하라는 유언을 남겼다. 공작지에서 장사를 지냈다고 한다. 이 능은 선도산에서 동쪽으로 뻗어 내린 구름 말단부에 헌원왕릉과 함께 있는데 공작지의 위치는 알 수 없다. 승정원 일기에 조선 정조 16년 경상도 관찰사 보고문엔 신흥왕릉, 진치왕릉, 문성왕, 헌원왕릉이 같은 언덕에 있다 라는 기록이 있다. 와우. 여기도 한자로 써있다. 여기 신라, 헌, 문성, 왕릉이라고 써있어.
문,
그럼 안녕!